안녕하세요, 천아빠입니다. 오늘로 이 새로운 토마토를 파종을 한 지가 이십오 일 차네요. 이십오 일 차인데 지금은 크게 할 일은 없고, 관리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좀 키를 재서 어느 정도 키가 되는지, 그리고 잎수, 잎이 제대로 나오고 있는지, 그리고 이렇게 뿌리가 잘 발달되고 있는지 이렇게 무게를 재줘서 한 지금 키가 이십 센티미터가 안 되기 때문에 사백오십에서 오백오십 그램 정도 사이 무게를 유지를 해주면 되는데, 전체적으로 무게가 다 똑같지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안전하게 물을 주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하루에 적게는 한 오십 씨씨, 조금 많이 줄 때는 백 씨씨 정도, 무게를 여러 개를 좀 재봐서 대략적으로 한 오백 그램 전후로 유지될 수 있게끔 지금 그렇게, 어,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잘 자라고 있고, 온실 가루이 같은 벌레들이 조금씩 보이기는 하는데, 예, 방제를 지금 잘 하고 있고요. 아주 위험할 정도로 많이 눈에 보이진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. 지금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, 이렇게만 커준다면 그래도 십일월 되기 전에 첫 수확을 기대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